안녕하세요.
음, 반가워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여자분한테만 인사하시네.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저기 우리 보이는 라디오에 제가 물 마신다고 고태현 씨는 왜 물 안 마시냐고 물 좀 주라고 이런 이야기까지 하는데 저기 그 고태현 씨는 산삼만 마시는 여인이에요.
네네.
저는 그냥 맹물이에요, 맹물. 저보다 더 좋은 거 마시는데 항상. 네.
그래요?
아, 참 정말. 네, 아무튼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네네. 음.
네.
처음 인사하는데 먼저 이제 나는 어떤 사람이다. 네. 잠깐 소개해 주시죠, 뭐.
네. 어, 저는 이제 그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전문 엠씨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어, 현재는 이제 걷기 투어, 네, 부산 관광공사 걷기 투어 스토리텔러로도 활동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매주 목요일 그 걸어갈 수 있고 볼 수 있는 부산의 구석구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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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네.
그, 음, 그러면 이제 구석구석 오늘 또 부산의 도보여행 코스 어디를 또 소개를 해 주실 건가요?
네.
네, 저 오늘 그 함께 돌아볼 곳은요. 어, 제가 또 퀴즈를 하나 좀 드릴게요.
네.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그, 그러죠?
네.
<laughs>
<laughs> 자, 그 영화 친구, 그리고 변호인, 그리고 블랙팬서, 그리고 범죄와의 전쟁. 자, 이 영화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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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부산에서 찍은 영화들.
아, 아, 이렇게 싱겁게 맞춰주시는 거예요?
부산에서 찍은 영화들. 아니, 다 너무 쉬워요, 문제가.
<laughs> 네, 맞습니다. 그, 네, 맞아요.
네, 부산에서 찍은 영화. 근데 예.
그, 어, 영화 친구, 변호인, 그리고 블랙팬서, 범죄와의 전쟁은 모두 부산에서 촬영이 됐죠.
음.
그걸 다음 문제를 내주셔야 돼.
그렇죠. 네.
부산인데 어디 이거?
부산인데 어딜까요? 그럼 바로 이어서 갈게요.
어.
네, 부산인데 어딜까요?
그럼 네. 어딜까요?
네.
어.
부산에서 항상 제일 추운 도, 추운 곳.
어, 어, 아, 그거 너는 아재 퀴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퀴즈? 부, 그러니까 영도.
영도.
항상 영도야 거기는.
그렇죠.
<laughs> 영도.
뭐 거의 뭐 오픈북
예. 맞아요.
네.
테스트처럼 네, 거의 정답 다 드렸는데
예. 네.
네네네.
어, 이제 영도구에 위치한 흰여울 마을입니다.
아, 네. 오늘 그러면 흰여울 마을에 대해서 소개를 해 주실 텐데 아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근데 그냥 이렇게 알고 있는 것보다 우리 스토리텔러가 소개해 주시는 곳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네.
네, 소개해 주시죠.
네네. 네, 그 흰여울 마을 일단 유래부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어, 예전 이제 봉래산 기슭에 여러 갈래의 물줄기가 또 굽이쳐가지고 어, 그 모습이 마치 흰 눈이 내리듯 빠른 물살의 모습과 같다고 해서 흰여울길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네. 아, 지금 그곳에는 문화와 예술 마을이 있죠.
네.
네.
어, 네.
자, 맞습니다. 그 이천십일 년 십이월부터 네, 공폐가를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 예술가의 창작 의욕을 높이고 또 영도 구민들로 하여금 또 생활 속 문화를 만나게 하는 독창적인 문화 예술 마을로 거듭났다고 하죠. 네, 그래서 덕분에 관광 명소로 인기가 아주 높아졌습니다.
네. 음, 사실 저는 소문만 많이 듣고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음, 음.
네네.
근데 영화 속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골목길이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사실 골목길 쪽으로 이제 해안가 쪽으로 내려가시면은 어, 골목길이 세로로 열네 개의 골목길이 나 있습니다. 네, 전체로 보면은 이제 여러 갈래의 샛길들이 이제 마치 미로처럼 좀 얽혀, 얽혀 있다고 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어, 미로와 샛길이 많다는 뜻은 그 예전 피란민들이 지내는 삶의 공간이 얼마나 힘들고 험난했는지 짐작해 하는, 네, 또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네.
버스가 다니는 절영로가 생기기 전까지는 영도다리 쪽에서 태종대로 가는 길이 유일한 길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어, 흰여울 마을 그 흰여울 길은 어, 골목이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어, 이 특성상 주차 공간이 별도로 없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시는 게 가장 좋고요.
네.
그리고 흰여울 마을 정류장에 딱 내리시면은 앞에 안내 지도가 있어요.
음.
네, 거기 보시면은 걷기 투어 하시는데 굉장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걷기에는 그만인 곳이라는 곳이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이제 걷다 보면 그냥 쭉 걷기만 하면 물론 볼거리가 있어요. 바다도 쫙 펼쳐지고 좋긴 한데 저는 가끔씩 가요.
어, 어. 가보셨어요?
거기 트레킹하기가 너무 좋은 곳이거든요.
그렇군요. 네.
코스가. 네.
예.
맞습니다. 네.
어, 볼거리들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어, 그 제가 말씀드린 해안길로 조금만 내려가시면은 그 새로 지어진 곳이 있어요. 시설물이 있는데 어, 흰여울마을 영화 기록관이라고 네, 시설물이 있습니다. 어, 흰여울마을을 배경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영화 있죠. 네, 촬영을 했던 영화들이 소개가 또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건물이 총 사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네, 일 층은 흰여울마을 영화 기록관, 그리고 이 층은 다목적실로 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삼 층은 전망대 및 포토존으로 네, 또 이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사 층은 흰여울 카페가 있어요.
네.
네, 거기서 이제, 어, 또 음료를 이용해 주신 분들 많으신데, 어, 이 층과 사 층에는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네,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근데 아쉽게도 지금 현재는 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상황이기 때문에 개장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네, 앞서 그 영화 제목도 굉장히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영화들이 다 흥행에 성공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촬영 장소 영화 때문에 보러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사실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영화 촬영 장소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변호인 영화 변호인 있죠.
네.
네.
네, 그 변호인 촬영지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음.
어, 정확히는 흰여울 안내소라고 하- 하고요.
음.
네.
어, 사실 흰여울 안내소를 찾아가시면은 촬영지가 바로 있어요. 네, 그래서 촬영 장소를 어, 현재는 이제 개조를 해서 좀 개방으로 개방형으로 좀 만들어 놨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마치 그 액자 프레임 아시죠?
네.
액자 프레임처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음.
네, 그래서 이제 어, 사, 사실상 메인 포토존이라고 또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멋진 해안, 해안가를 배경으로 또 인생 사진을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어, 지금 계속해서 소개를 해주고 계시는데 그중에서 참 정말 이곳은 빼놓을 수 없다, 백미다 이런 곳도 아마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곳까지 곁들여서 같이 소개를 좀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어, 네네. 그, 어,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곳인데, 어, 흰여울길 그 골목길 계단을 따라 내려가시면은, 어, 전령 해안 산책로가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부산 전역에 조성된 갈맷길의 이제 삼 점 삼 구간으로 어, 영도 지역 구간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제 뭐 남항대교를 끼고 태종대까지 또 해안길과 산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 흰여울길과 그리고 절영 해안 산책로 사이에 어, 많은 또 계단이 형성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우리 가벼운 조깅이나 워킹을 원하시는 분들께도 강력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 저 아직까지 안 가봤는데.
음. 한번 같이 나중에 시간 되면 우리 팀들 다 이렇게 모여서 가위바위보해서 지면 업어주기 이런 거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우리 함께 네.
아 정말로 업어주기 한번 하면 이제 그게 이제 유격훈련인 거죠.
<laughs> 우리 주피디님이 한숨을 쉬시는 것 같아요.
네, 한번 해요. 아, 배, 뱃살 빼야 돼. 뱃살 지금 주피디 뱃살 빼야 돼요.
<laughs> 그래요.
해야 돼요 한번.
네, 한 가지 팁을 조금
네네네
어, 예, 예, 말씀해
말씀드리자면은
네네 네 주세요 주세요.
주십시오.
그 여기 계단이 경사가 너무 져
예.
음.
있어가지고 네, 성인인 제가 가도 위험합니다.
아.
음.
아.
그래 아,
그래서 이제 가족분들이 많이
<laughs>
아 그래서 저기 그 엎덩이 띠 갖고 갈 거예요.
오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네. 네. <laughs> 아, 그러, 그러실 필요 없이 이제 안전바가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고요.
아, 꼭
아무튼 뭐
안전바를 잡고 내려가시면 돼요.
잡고.
업고 가는데 지장 없다는 이야기예요.
네.
<laughs> 다행이네요.
네. <laughs>
그래요. 오늘 너무 멋진 곳 이렇게 또 소개를 해 주셨는데 코로나가 정말 잦아들면 꼭 한번 찾아가고 싶은 그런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래요. 어, 뚜벅뚜벅 부산 여행인데 어, 걷기 좋은 부산 워킹 투어 스토리텔러 조범식 씨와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 어, 아주 알찬 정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를 또 기대를 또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